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명곡 트롯 한 곡만 더 소개해드리고 바로 감상해보겠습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곡은요, 김대훈의 비가 온다인데요. 이 곡은 이천십오 년에 발표된 곡이에요. 원래 트로트의 인기는 노래교실에서 시작된다라는 말이 있거든요. 근데 김대훈 씨야말로요, 노래교실의 아이돌로 불릴 정도로 폭발적인 인기를 자랑하는 분이에요. 김대훈 씨는 이천구 년에 가요계에 데뷔를 해서 수많은 드라마의 오에스티를 참여하면서 자신만의 음악적 색채를 보여주고 계시는데요. 오늘 들려드릴 비가 온다는 김대훈 씨의 특유의 미성이 돋보이는 감성적인 트롯곡이에요. 가사를 한번 살펴볼까요? 비가 온다. 나의 가슴에 시리도록 마음이 춥다. 미련이란 못된 눈물, 빗물처럼 가슴에 흘러내린다. 크, 이런 가사인데 이게 노래교실뿐만 아니라요, 노래방 애창곡으로도 순위가 높다고 해요. 김대훈 씨가 생각하는 비가 온다가 사랑받는 이유로 쉬운 멜로디에 반복되는 가사를 꼽았는데요. 이 말은 곧 누구든지 금방 따라 부를 수 있다라는 얘기겠죠. 우리 반짝이 분들께서도 예, 노래교실이라 생각하고 이 노래 들으시면서 흥얼흥얼 따라 불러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김대훈의 비가 온다는 앞서 소개해드린 서주경의 소나기에 이어서 두 번째 곡으로 들려드리면서요. 빛나는 명곡 트로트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